한번 제가 만든
유동이들 hi.
여기에 있는 이 요플레를 보시나요? 저희가 직접 쪼갠 저 아몬드랑
제가 쪼갰어요.
그리고 이 요플레, 딸기 요플레를 섞어서 딸기 아몬드 요플레.
지금 장장님하고 함께 있습니다.
네, 지금 이거 에이에스엠알 한번 들어볼게요. 잠깐만요, 라인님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네. 자, 그 다음 저도 갑니다. 자, 여러분들.
네, 여러분들 영상 재밌으면 구독 꾹꾹, 좋아요 꾹꾹, 알람은 꼭 눌러줘요.
여러분,
음, 유니님과 함께 바이바이 모두바이.
그러면 오늘 재밌었나요? 그럼 구독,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, 댓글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러면 유둥이들 안녕. 바이바이. 장장님 가게 바이바이.